안녕하세요. 오늘은 돌 쌓고 그리고 좀 무슨 영상 찍다가 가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손을 여기 올려놓고 손을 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원 빌어볼게요.
심하게 오는.
자, 이제 제가 가는 모습 마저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무슨 소원 빌었어요?
아, 그건 비밀이에요.
알려줘요. 너무 궁금 힌트.
<laughs> 그럼 평생 맞춰보세요.
네. <laughs>
이것은요, 십이 글자예요.
네.
그럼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면서 찍어줄게요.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제가 미친 게 재밌어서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네. 아, 이 기와,
거, 거기 위험하니까 하얀 돌은 밟지 마세요.
기와집도 한번 보세요.
우와, 여기 이거 옛날에 있던 건데 이거 아직까지도 버티고 있다는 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어, 맞, 맞아. 버티고 있네요, 진짜.
어우.
오,
그럼 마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순아, 이제 마스크 하자.
이제 사람들이 와서 마스크를 써야 해요. 여기보단 이쪽이 더 안전해서 이쪽으로 최대한 가려고 할게요.
네.
여기에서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바위가 되게 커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주먹보다 훨씬 커요.
<laughs>
유튜버님 마무리야, 마무리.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싫어요.
안녕히 계세요.
네. 바이.